자, 친구들, 오늘은 이차함수의 식 구하기 봅시다. 어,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이제 이차함수 여정이 어떻게 왔냐면, 이제 표준형에서, 표준형에서 y는 a x 마이너스 p제곱 더하기 q에서 어디까지? 일반형. 이거 쭉쭉쭉 전개한 꼴이라 그랬어. 이렇게. 자, 됐어요. 그래서 이때는 꼭지점이 한눈에 보여. 완전 좋아요. 어, 그래서 표준형과 꼭지점은 사실 같은 말로 인식해야 된다라고 얘기했고요. 여기서는 꼭지점 구하는 식이 있었어. 이에이분의 b. y는 뭐 이거 대입해서 만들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배웠는데 <clears throat> 오늘은 거꾸로 이제 다른 조건들을 줬는데 표준형이나 일반형 중에 하나를 만들라는 얘기야. 알겠어요? 어, 저런 이차함수 형태의 꼴을 만들어 보자라는 거야. 여러 가지 조건을 줄 거니까 라고 얘기했어요. 자, 봅시다. 어, 뭐 이렇게 경우를 나누는데 어, 제일 일반적인 경우가 뭐냐 하면 첫 번째, 꼭지점과 한 점을 주는 경우야. 자, 꼭지점을 주면 뭘 생각해야 돼? 표준형을 생각해야 돼. 한 점을 주는 이유는 폭을 정하라고 주는 거야. 폭. 그러니까 보통 A 값을 정하라는 거지. 어. 우리가 꼭지점 주고 나머지 한 점을 주는 이유는 요 정도 지나가는 폭이야 라는 걸 알려주려고 하는 거잖아. 어. 자, 그래서 꼭지점을 주고 한 점을 주는 경우가 제일 쉬운 경우인데 문제에서 일단 아, 구해는 보자. 자, 꼭지점이 얼마냐면 뭐 일 마이너스 이고요. 어, 점 어, 마이너스 일 사를 지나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그러면 일단 꼭지점을 줬으니까 무슨 형을 생각해야 돼? 표준형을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자연스럽게 그 생각이 들어줘야 돼. 꼭지점을 주면 표준형이야. 그래서 y는 폭과 모양 모르니까 a 잡고 폭은 아직 몰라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라고 놓은 다음 얘가 어느 정도 폭을 가지는지 알고 싶어요. 그래서 지나가는 한 점을 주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을 넣었더니 마이너스 이 되죠. 제곱하니까 사 에이 마이너스 이가 사야. 사 에이가 육이야. a는 이분의 삼이야. 그래서 우리가 식을 여기다가 이제 이분의 삼이라고 쓰면 돼요. 이렇게. 자, 됐어요. 그래서 답을 이렇게 써도 되고, 만약에 문제에서 일반형 꼴로 써주세요 라고 특별히 요청을 하잖아. 그럼 요거 전개를 해줘야 되는 거야. 그지? 전개할 때는 이분의 삼부터 넣는 게 아니고 완전 제곱부터 푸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전개해 주면 돼요. 어. 저거 계산해 보면은요, 여러분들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올 거야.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지. 됐어? 제일 일반적인 형태야. 꼭지점 주면 표준형, 한 점 줘서 폭 정하기. 됐죠? 꼭 한 점을 어, 줘야지 폭을 정할 수 있으니까 니네가 뭘 빼먹으면 안 되냐면 식 세울 때 요 A를 빼먹으면 안 돼요. 알겠지? 자, 이게 제일 일반적인 형태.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어떤 형태가 있냐면 <clears throat> 축을 주고, 축을 주고 두 점을 줘요. 두 점. 자, 얘들아, 축을 아는 것도 있잖아. 자, 꼭지점이 정말 파워풀한 점이잖아. 봐. 와, 꼭지점을 알면 미지수 몇 개를 해결할 수 있어. 피큐 두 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사실은 표준형에도 보면 에이피큐 내가 구해내야 되는 미지수가 세 개고요. 일반형도 에이비씨 세 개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세 개의 힌트는 있어야지 내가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근데 꼭지점은 이 점 하나가 미지수 두 개를 해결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점이지. 그런데 축은 꼭지점의 X좌표거든요. 근데 꼭지점의 X좌표도 상당히 의미 있는 점이에요. 어, 상당히 의미 있는 점이야. 그래서 얘도 표준형 만들어주면 돼요. 왜냐면 꼭지점을 반만 알아도 어마어마한 거야, 사실은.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축이 마이너스 일이고 두 점을 줬어요. 자, 축이 이거야. 어, 축이. 축은 꼭지점의 X좌표니까 자, 일단 Y는 폭과 모양 모르니까 A 잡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X 플러스 일에 제곱하고 아이쿠 얘를 모르니까 Q를 놓자고. 자, 그럼 내가 구해야 되는 미지수가 두 개예요. 두 개. 에이큐. 그래서 점을 몇 개 주는 거야? 두 개 주는 거야. 연립방정식 풀으라고. 응. 필요한 미지수만큼 정보가 있어야 되는 거지. 됐어요? 어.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 일. 그래서 A 플러스 Q가 일 나온대. 자, 일 넣어주면 이, 제곱하면 사. 그래서 사 에이 플러스 Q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걸 뺄게요. 이렇게 빼보자. 그럼 삼 에이고요. 빼면 마삼. A는 마일. A가 마일이면 Q는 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식을 쓸 때 어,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일 제곱에 플러스 이인데 만약에 문제에서 이걸 일반형꼴로 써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전개해주면 돼요. 마이너스부터 넣는 거 아니고 완전 제곱 풀고 마이너스 하는 거라 그랬어. 순서가. 자, 그렇게 풀어주면 되겠어요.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사실 뭐라고?
축만 알아도 표준형 가는 거야. 꼭지점을 반만 알아도 우리가 표준형을 가는 거야. 표준형 너무 좋아요. 알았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경우를 주냐면 그림으로 주는 경우 있어. 근데 뭐 그림으로 줘도 사실 뭐 얘는 뭐, 뭐 이렇게 됐다. 여기가 마이너스 이 마 삼이야. 어, 여기가 오야. 그럼 이거는 저 문제야, 저 문제. 꼭지점 알고 있네. 표준형 가야지. 한 점 알고 있네. 대입해야지. 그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하면 돼? 폭과 모양 A 까먹지 말고 x 플러스 이 제곱에 마이너스 삼 한 다음에 영 콤마 오를 넣으면 돼요. 자, 여러분들이 잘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A 안 쓰는 경우, 요 제곱 안 쓰는 경우 많아요. 어, 제곱 쓰고. 그래서 영 넣고 오 넣고 해서 A를 구하면 되겠어요. 알겠지? 그림으로 줘도 어차피 똑같아요. 아, 나 꼭지점 알아? 표준형 가야지. 되겠어요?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어떤 형태가 있느냐? 세 점이 주어질 때야. 아, 이 세 점 주어질 때가 제일 번거로워. 이 점에 따라 여러분들이 판단을 잘 해봐야 돼. 세 점을 주어져요. 자, 세 점을 주어지면 일단 일반형으로 간다고 생각해. 아니, 물론 표준형 써도 돼요. 근데 이제 표준형이 약간 번거로운 점이, 자, 세 점을 줬어. 뭐 이 콤마 일이야. 근데 이 넣고 계산해서 제곱하고 곱하고 약간 복잡해 이게. 그치? 넣고 제곱해서 곱하고 뭐 이러는 과정이 복잡하기 때문에 세 점을 주면 저 일반형으로 가는 게 좋더라. 알겠지? 뭐 꼭 그래야 되는 건 아니지만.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영 콤마 영, 삼 다시 일 번 하는데요. 영 콤마 영, 일 콤마 이, 마이너스 일 콤마 사. 보세요. 자, 주어진 세 점을 잘 살펴봐. 아, 어? 원점이다, 원점. 원점을 지나간다는 건 그래프가 뭐 이렇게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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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절편이 영이라는 얘기야. 그지? 영 넣으면 영이 되니까 대박. 얘는 y절편이었어. 그래서 나 c가 영인 걸 바로 알아버렸어. 미지수 세 개 중에 하나를 바로 알아버렸어. 점 하나로. 그러니까 저, 이 이제 에이비만 해결하면 되겠지? 그래서 점 두 개 주는 거야. 미지수 하나당 힌트 하나. 그래서 y는 일반형을 써주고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영이었어. 그러니까 쓸 필요가 없겠지. 어. 자, 지금부터 이거 대입할 거예요. 그러면 a 플러스 b가 이. 마이너스 일 대입할 거예요. a 마이너스 b는 사. 그래서 이에이가 육이니까 a는 삼, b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됐어요? 음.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삼 쓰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렇게 쓰면 돼요. 답이에요. 되겠지? 그러니까 주어진 점 세 점을 주면 일단 점을 잘 살펴봐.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일단, 일단 세 점을 주면 일반형 사용하면 돼. 일반형. 뭐 표준형 사용해도 되는데 이게 제곱하고 이러는 게 번거로워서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두 번째 힌트가 영 콤마 육, 삼 콤마 영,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인데 이제 이거는 내가 두 가지 방법으로 일단 풀어줄게요. 와, 선생님 여기 또 y절편 줬어요. C가 육이라는 얘기죠. 와, 근데 이거는 x절편이네. x절편. y값이 영일 때의 x값이야. 그치? 그럼 요거를 내가 조금 다양하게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 이거는 아, 나 그냥 선생님이 일반형 사용하라고 했으니까 일반형 써볼래요. 자, 그래서 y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육이었어요. 대입, 대입 해볼게요. 그래서 구 에이 플러스 삼 비 플러스 육이 영이네요. 정리 한번 해볼게요. 삼 에이 플러스 b고 요거 샥 넘겨서 삼으로 나누니까 요렇게 됐어요. 맞아요? 그 다음에 어, 얘를 대입해보자. 얘를 대입하면 얼마니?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어, 더하기 육이 영이네요. 그러면 요거를 이 에이 마이너스 비가 요거 넘기면서 나누니까 요렇게 됐어. 그래서 이렇게 됐잖아. 연립방정식 풀어볼 거예요. 더하면 오 에이가 마이너스 오, a는 마이너스 일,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다 넣어볼까? 어이, 무슨 마이너스 이렇게 많아. 그래서 b가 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우리 식은 어떻게 구했냐면 a는 마이너스 일이고 b는 일이고, 여러분들은 다시 쓰세요. 나는 공간이 없어가지고. 자, 이렇게 나왔어. 어. 그냥 뭐 한 거야? 어, 이거 y절편 하나로 c 해결하고 점 두 개 줬으니까 대입해서 연립방정식 푼 거예요. 얘가 제일 시간이 많이 걸리는 형태야. 알았지? 자, 그 다음. 우리가 이 x절편이라고 하는 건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x절편이라 그래. 물론 한 점과 만날 수도 있어요. 어, x절편. 근데 우리 이 x절편 구할 때 뭐 대신 뭐를 넣어봐요? 어? x절편 구할 때 y 대신 영 넣잖아. y 대신 영을 넣잖아. 이렇게. 그죠? 어. 그러니까 y 대신 영을 넣으니까 어머 갑자기 얘는 뭘로 변신했어? 이 차 방정식인 거야. 그래가지고 얘가 원래 이 식이 아니고 원래 이 식이었지. 자, y는 에이엑스 제곱에 더하기 bx 더하기 c였어. 요 이 차 방정식에서 y 대신 영을 대입했더니 그때의 x값이 얘랑 얘예요 라는 얘기야. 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아낸 거야. 아, 그렇구나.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저거라고? 그러면 원래 어떤 인수가 있었다는 거야? 엑스 삼.
x 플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근데 내가 뭐는 몰라. 폭과 모양은 모르니까 A 잡아야지. 이차항 계수가 꼭 일은 아니잖아. 됐네요. 이렇게. 그래서 얘를 뭘로 인식해? x절편이니까 이 차 방정식의 근으로 인식을 해서 거꾸로 인수를 잡아줘서 이 차식을 이렇게 놓고 나 뭐만 구하면 돼? A만 구하면 돼요. A만. A 구하라고 누구 준 거야? 지나가는 한 점 줬어. 이거 두 개는 사용했잖아요. 그래서 영 콤마 육이야. 자, 지금 영 이렇게 대입할 거야. 곱해봐. 마이너스 삼이랑 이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육 에이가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육 에이가 육이니까 아, A가 마이너스 일이구나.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전개를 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이니까 전개를 해보자. 그러면 얘가 나오겠죠. 되겠죠? 어. 요게 그나마 조금, 조금 아까보다는 조금 나은 풀이? 어, 좀 시간이 덜 걸리는 풀이? 어. 되겠어요? 어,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풀이. 자, 세 번째 풀이 봅시다. 세 번째 풀이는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마이너스 이가 x절편이고, 그 여러분들이 이 풀이를 싫어하는 이유가 그림 그리는 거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거 내가 알고 있지. 그림 그리는 게 싫은 거야. 그래서 이차함수 그래프 뭐 문제 풀 때마다 그래프 그려야 돼요 뭐 그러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있잖아. 어, 고등수학까지 가서 이차함수를 이렇게 좀 하려면 정말 자유자재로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그 다음에 그래프가 갖는 의미, 뭐 그 x절편이 갖는 의미 뭐 이런 것들을 너무너무 이제 막 익숙하게 다뤄야 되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어떤 건수만 만나면 계속 그래프는 그려보는 게 좋아요. 어. 자, 그 다음에 y절편 육이니까 이쯤 지나간대. 딱 봐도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 됐어요? 그 다음에 이차 함수의 가장 강력한 성질 중에 하나인 대칭성을 사용하는 거야. 이차 함수는 축을 중심으로 대칭이거든, 그지? 그래서 여기가 x절편이고 여기가 x절편이야? 그럼 요 중간이 바로 축이겠네요. 근데 선생님 삼과 마이너스의 중간을 어떻게 구해요? 이걸 물어보는 친구들이 많아. 어, 이거와 이거의 평균을 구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삼이랑 마이너스 이랑 더하면 일이지. 그거를 이로 나누면 돼요. 여기 이분의 일이야. 이분의 일. 그래서 축이 이분의 일인 거야. 축이. 그래가지고 아까 축만 알아도 표준형 만들 수 있다 그랬잖아. 그치? 그래서 폭과 모양 모르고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의 q. 얘가 지금 이게 분수가 나와서 여러분들이 좀 까다롭게 느끼는데 이거 저기 분수 아니라 좀 이렇게 간단한 수 나오잖아. 그러면 진짜 빨리 풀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거나 사용하면 돼. 어차피 세 점 다 이 이분의 일하고는 관계가 없는 점이니까 여러분들이 아무거나 사용하면 되겠어요. 영 집어넣었다. 어, 그러면 사분의 일 a 플러스 q가 육. 그지? 어, 마이너스 이 집어넣었다. 마이너스 이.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오니까 제곱하면 사분의 이십오 에이 더하기 q가 영. 뭐 이렇게.
가지고 빼볼까? 여기서 이거 빼볼까요? 그러면 사분의 이십사 에이는 마이너스 육. 근데 이게 육이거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래. 그럼 q도 구할 수 있어요. 이거 마이너스 일 넣었으니까 요거 마이너스 사분의 일 더하기 q가 육. q는 사분의 이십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거 전개해서 풀면 아마 요거 나올 거예요. 이게 숫자가 지금 이래서 이렇지. 그래서 얘는 x절편 두 개를 줬기 때문에 가장 추천하는 풀이는 아까처럼 인수 두 개를 만드는 풀이 있지. 요거. 그래서 A 잡고 대입하는 이 풀이 제일 좋아요. 자, 일단 세 점이 주어졌을 때는 점을 잘 살피자. 점을 잘 살펴서 혹시나 x절편이나 y절편이 있으면 y절편은 c로 구하면 되고요. x절편을 이런 식으로 인수로 사용하려면 x절편은 두 개 알아야 돼. 두 개. 한 개 알아갖고는 안 돼요. 그러니까 삼 콤마 영이고 여기가 뭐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야. 그럼 이거는 사실 인수로 사용하기가 좀 그래. 어. 그래서 혹시 x절편을 두 개 주면 인수로 사용하기. 어. 되겠어요? 그렇게 해서 사용하고 이도저도 아닌 점을 줄 때가 있어. 완전 완전 엄청 고생시키는 거지. 그러니까 어떤 점을 주냐면 막 이런 거. 이, 뭐 삼, 뭐 사, 마이너스 일, 뭐 이, 뭐 이렇게 줬어. 완전 대박이지. 그럼 이거 다 대입하는 거야, 그냥. 다. <laughs> 그런 점 있지 않니? 아유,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안 주나? 어, 전부 x값 두 개가 x절편인 것만 주네. 아이고, 너희들을 고생시키고 싶어 하지 않나 봐. 아, 음, 다 그러네. 그래도 뭐 진짜 어, 악독한 문제를 만났는데 뭐 저런 식으로 줄 수도 있어요. 그죠? <laughs> 자, 그러면 대입해. 자, 어디가, 어디다가? 일반형에다가. 그래서 일 대입하면은요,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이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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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되겠구나. 아, 여기가, 음, 안 되겠구나. 어, 여기가 안 되겠네. 잠깐만. 얘를, 어, 이렇게 해놓으면, 어, 일, 마삼, 삼, 일, 마이너스 일, 이 문제를 만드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자, 그러면 요 세 점을 지나간대. 그러면 일을 집어넣으면 마삼 이렇게, 삼을 집어넣으면 구 에이 더하기 삼 비 더하기 씨가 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a 마비 뿔 씨가 일 이렇게 됐어요? 어. 요렇게 해놓고 있잖아. 이 미지수가 세 개짜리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되는데 옛날에는 막 이렇게 중삼인데 막 공공연하게 미지수 세 개짜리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했는데 그게 이게 고등과정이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요즘에는 이렇게 푸는 거를 많이 이제 안 하지. 어, 그래서 안 주는 거야. 근데 악독한 문제들이 있다니까. 어, 자, <laughs> 보세요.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일단 선생님 저는 미지수 세 개짜리 연립방정식 못 푸는데요. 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해요? 그래서 미지수 한 놈을 딱 찍어서 걔를 없애버려. 무슨 얘기냐면 일단 얘랑 얘랑 해서 만만한 게 C잖아. C를 없애버려. 여기서 이거 뺄게요. 팔 에이. 여기서 이거 뺄게요. 그럼 C가 사라져. 빼니까 사야. 그래서 사 에이 플러스 B가 이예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렇게 뺄게요. 팔 에이 마이너스 플러스 되네요. 그럼 사 비 C 없어지고 영이네요. 그러면 아 이거는 사로 나눠지는군요. 그래서 이 에이 플러스 B가 영이래. 그래가지고 이걸 또 빼는 거야. 빼면 이 에이가 이니까 에이 일 이렇게. A가 일이면 B는 마이너스 이. B가 마이너스 이면은 어디다가 넣을까? C는 근데 제일 만만한 식에다 넣는 거죠. 이렇게. A가 일이고 B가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 어, 그래서 C가 마이너스 이. 그래서 여기다가 일 넣고 마이너스 이 넣고 마이너스 이 넣고 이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점을 줬는데 뭐 아무 절편도 없어. 그러면 정말 그냥 대입하는 거야. 대입해서 얘를 아주 고생스럽게 해가지고 한 문자를 딱 이렇게 없애가지고 내가 미지수 두 개짜리 연립방정식을 만들어서 A, B를 구한 다음에 마지막 C는 여기 세 개 중에서 아무거나 이용해서 풀면 돼요. 되겠지? 자, 어쨌든 결론은 뭐야? 세 점을 주면 일반형을 사용해라. 음, 근데 그 와중에 X절편이나 Y절편이 있으면 적극 활용해라. 알겠죠? 어허. 자, 그리고 혹시나 이 세 점 말고, 아, 세 점 안에 뭐가 있으면 X절편이 두 개 있으면 뭐 사용해야 돼? 인수 사용하면 된다 그랬어요. 됐죠? 자, 그러면 어떤 문제를 또 줬냐면 이런 문제 있어. 한번 볼까? 띠릭 띡. 여기가 사, 마이너스 일, 이야. 그래프 줬어. 딱 봐도 X절편 두 개 줬어요. 자, 적극적으로 인수 사용하라 그랬지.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얘가 방정식으로 따졌을 때는 근이란 말이야. 그치? 자, 얘가 영 콤마 사를 지나가요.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에이가 사니까 a 얼마? 마이너스 이. 요거 전개할 때 또 이거 넣고 전개하는 게 아니고 얘부터, 얘부터. 그래야 여러분들이 전개하기가 편해요. 하나, 둘, 셋 전개해주면 돼요. 됐나요? 어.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은 그 이차함수 식 구하는 거 배웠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그 옆에 이제, 이제 문제들 보면 어떤 거 있냐면 봐봐. X절편을 줄, 줄 거면 두 개 다 주지 또 한 개만 주는 경우가 있다니까 저렇게. 자, 이렇게. 여기가 육이고 절편을 줬는데 여기가 삼이야. 근데 절편을 안 주고 이상한 점을 줘. 여기 마이너스 일 콤마 사래요. 사. 지나가는 한 점을 줘. 뭐 이거 어쩌라는 거야. 그럼 어쨌든 일반형을 사용할 건데요. 이 C가 육인 거지. Y절편이 요 C잖아. 응, 됐어요? 그럼 얘는 그냥 삼 콤마 영과 마이너스 일 콤마 사인 거야. X절편이 하나밖에 없을 때는 뭐 굳이 인수로 사용할 거리가 없어. 어. 그래서 얘는 그냥 대입해야 돼요. 마이너스 일 콤마 사니까 A 마비 플러스 육이 사. 그러니까 A 마비가 마이너스 이. 다음 삼 콤마 영 대입할 거니까 구 에이 플러스 삼 비 플러스 육이 영. 삼으로 나누면 삼 에이 플러스 B 마이너스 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해주면 저거를 더하면 사 에이가 마사, A가 마이너스 일이네요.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너무 많은데 B가 일이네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B가 일 이렇게 됐잖아요. 근데 뭐 물어보냐면 그 와중에 꼭지점이 뭐니? 이미 너무 지쳤어. <laughs> 그래서 나는 공식 사용할 거야. X는 마이너스 짠 두 배분의 B 이분의 일 나와요. 그래서 Y는 이분의 일 대입할 거야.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이분의 일에 더하기 육이지. 자, 계산해보면 뭐 사분의 이에 요거 사분의 이십사잖아. 그지? 사분의 이십오 나오네요. 그래서 이분의 일, 사분의 이십오 얘가 꼭지점이에요. 되겠어요? 자, 이렇게 X절편은 하나만 있어가지고는 사실 인수로 사용이 불가하니까 그냥 대입해서 사용해주면 되겠어요. 근데 두 개 있으면 강력하지? 어, 인수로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래갖고 선생님 다음 페이지 보고 혹시 해줄 만한 문제가 없네요. 우리 다음 시간에 이제 이차함수 어려운 유형 한번 해보고, 어우, 이차함수가 끝나는군요. 일 학기 과정이 끝나네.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